어, 지금 어, 김석우 차관님, 지금 어, 공직 후보자 인사검증을 지금 인사정보관리단에서 현재 하고 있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네, 통상적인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영규, 이완규 처장에 대한 헌법재판관 임명 관련 인사검증 했습니까?
그 부분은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고 또 구체적인 어, 대상자에 대해서 인사검증 여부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사항이기도 합니다.
아니, 인사검증을 한다면서 무슨, 무슨 말인가요?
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인사검증관리단의 시스템 자체가 인사검증 업무를 했을 때 누구누구에 대해서 했다라고 하는 것을 장관 직속이긴 하고 제가 장관 대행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만 장관에게까지 구체적으로 보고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동안. 그래서 장관도 일단 모릅니다. 기본적으로는. 누구를 대상으로 했다는 자체도 역대 장, 한동훈 장관도 그렇고 알 수가 없는
이러한 헌재 재판관 후보자에 대해서 총리실과 보고하거나 협의한 사실이 있습니까?
그 부분은 인사정보관리단 통해서 확인한 부분이긴 한데 이 지명 과정에 대해서
아, 오늘 질문하러 나왔으면 대답할 준비를 하고 오셔야지. 지금 무슨 소리입니까?
네네.
그거 담당 장관이면서.
기본적으로 인사검증 업무에 대해서는 대외적으로 그동안 말씀드릴 수 없는 사항이기도 했고 구체적인 내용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제대로 대답하지 않는 걸 보니까 대통령 권한대행이 적극 인사권을 행사하는 것도 문제지만 법무부 인사검증 없이 독단적으로 임명한 거 아닙니까? 지명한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아니, 그 부분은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오늘 지금 당사자가 여기 계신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인사검증
그거 질문이 당연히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됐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런 준비도 안 하고 오셨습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된 건 알고 계십니까?
네네 결정문 잘 읽어봤습니다.
예. 지금 여당이 어딥니까?
여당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러한 헌법적인 문제가 지금 여야 간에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데 지금 그 김 차관님 이야기 들어보면 그 마치 국민의힘 쪽 편드는 듯한 인상을 많이 받아요. 말씀하시는 게. 지금 사실은 지금 정당성을 받는 대통령이 없어졌으니까 국회에서 지금 선출된 권력에 의해서 여야 다 같이 과거에 현재는 이제 뭐 여당이 없어졌으니까 다 이런 중요한 인사 문제에서는 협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더구나 인사검증관리단을 본인이 관장한다면서요.
장관 직속으로 돼 있긴 합니다만 역대 한동훈 장관 때부터 인사검증 업무를 하면서 누구누구에 대해서 인사검증을 하고 있다는 구체적인 보고를 지금까지 한 적이 없습니다.
어제 저희 사무실에서 오늘 이러한 질의가 나간다고 이미 질문서까지 보냈어요. 법무부에. 도대체 저 업무를 제대로 보시는 거 맞습니까?
그러니까 인사검증 업무 관련돼서 구체적인 대상자
답변하러 나오셨어야지. 우리가 질문서를 줬으니까 준비를 해가지고 나오셔야지.
뭔 소리를 합니까 지금? 이러니까 지금 사실은 국민의힘 편든다는 소리나 듣죠. 했어? 법무부 장관이 돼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인사검증 업무 관련돼서 구체적인 어, 경위라든지 이런 부분은 그동안 공개하지 않았던 부분이긴 합니다.
인사검증이 없었던 거 아닙니까?
네, 그 부분, 네, 네. 네, 그 부분 한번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인사검증을 하셨는지 여부에 대해서 저희 사무실에 보고해 주십시오.
네, 네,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